Crazy sexy cool 아찔함의 끝.
지디가 지나고 소디의 해입니다. 진진이 지나가고 은우의 해고, 작년이 지디의, 아 올해가 지디의 해란 말이죠. 맞아요. 한 살 더 먹어요. 나 벌써 스물여섯이야. 큰일 났어. 뭐가 묻었었구나. 스물하나에 데뷔했는데. 맞나? 스물하나? 이천십오 년 전 스물하나에 데뷔했는데 이제 스물여섯이야. 아, 엠제이 형 스물여덟이야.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? 진우 오빠, 나 명준 오빠랑 <laughs> 띠동갑이야. 그럴 수 있지. 맞지. 왜냐면 엠제이 형은 이제 중학교 삼 학년이랑 열여섯이면 중삼이죠. 중삼이랑 띠동갑이야. 실화냐? 이거 맞나? 저는 진우 오빠랑 이래. <laughs> 그럴 수 있지. 뭐 나이가 중요합니까? 무대에서 열심히 하고 무대 잘 하고 곡 열심히 만들고 하다 보면 뭐 좋은 일 있겠죠. 그럼 성인 로아도 많지. 누나 팬들도 있고 하는 거죠. 곡 작업은 잘 돼가요. 음, 굉장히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 이게 뭐 언제 발표가 될진 모르겠지만 좀 안 쓰이고 모아둔 곡만 소, 솔로곡이나 이런 거 제외하고 한 열 몇 곡 되더라고요. 뭐 곡을 쓴다고 바로바로 다 낼 수 있는 건 아니니까, 곡이 좋아야 되는 거니까 뭐 기다리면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요? 다음 활동 계획은 아직 말씀드릴 수 없어요. <clears throat> 없는 건 절대 아니니까. 되는데? 이게 왜 안 돼? 뭐야? 왜 바보야? 이게 뭐가 귀여워요, 여러분.